작업발판 거푸집의 종류와 안전대책에 대해서 설명해 보십시오. 예, 작업발판 거푸집의 종류와 안전대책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 기, 기준에 관한 규칙 삼백삼십이 조 일에서 거푸집 조립 시 안전조치에 대해서 어, 규정한 내용이 어, 이십삼 년 십일월에 신규로 어, 개정되었습니다. 첫째, 거푸집을 조립하는 경우에 거푸집이 콘크리트 하중이나 그 밖의 외력에 견딜 수 있거나 넘어지지 않도록 견고한 구조의 긴결재, 버팀대, 지지대를 설치하는 등의 필요한 조치를 해야 합니다. 둘째, 거푸집이 곡면인 경우에는 버팀대의 부착 등 거푸집의 부상 방지를 위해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어, 다음으로는 삼백삼십일 조의 삼 작업발판 일체형 거푸집의 안전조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작업발판 일체형 거푸집의 종류는 갱폼, slipform, climbing form, 터널 라이닝 폼, 그 밖에 거푸집과 작업발판이 일체로 제작된 거푸집 총 다섯 개가 어, 있습니다. 먼저 이 중 갱폼의 조립 시 그 안전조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작업 조립 등의 범위 및 작업 절차를 미리 작업 그 작업하는 종사자, 종사하는 근로자에게 주지시킬 것. 둘째, 근로자가 안전하게 건물 내부에서 갱폼의 발판으로 출입할 수 있는 이동 통로를 설치할 것. 셋째, 갱폼의 지지 또는 고정철물의 이상 유무를 수지 점검하고 이상이 발견할 경우에는 교체하도록 할 것. 넷째, 갱폼을 조립하거나 해체하는 경우에 갱폼을 인양 장비에 매단 후 작업을 실시하도록 하고, 인양 장비에는 매달리기 전에 지지 또는 고정철물을 미리 해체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다섯 번째, 갱폼 인양 시 작업 발판용 케이지에 근로자가 탑승한 상태에서 갱폼의 인양 작업을 하지 않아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그 갱폼 이외에 slipform, climbing form, 터널 라이닝 폼을 조립 작업할 때 어, 준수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조립 등 작업 시 거푸집의 부재 변형 여부와 연결 및 지지대의 이상 유무를 확인할 것. 둘째, 연결 또는 지지 형식으로 조립된 부재의 조립 등 작업을 하는 경우에는 거푸집을 인양장비에 매단 후에 작업을 하도록 하고 낙하붕괴 전도 위험 방지를 위해서 필요한 조치를 해야 됩니다. 셋째, 조립 등 작업과 관련된 이동, 이동 양중 운반 정비의 운반 장비의 고장, 오작동 등으로 근로자에게 위험이 미칠 우려가 있는 장소에는 근로자의 출입을 금지하는 등의 위험방지 조치를 해야 됩니다. 넷째, 콘크리트 거푸집이 콘크리트 면에 지지될 때에는 콘크리트의 굵기 정도와 거푸집의 무게, 풍압 등 영향으로 거푸집의 갑작스러운 이탈 또는 낙하에 의해 근로자가 위험해질 우려가 있는 경우에 설계, 설계도서에서 정한 콘크리트의 양생 기준을 준수하거나 콘크리트 면에 견고하게 지지하는 등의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합니다. 이상입니다.